자, 오늘 제임스 랜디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굉장히 흥미로워요. 자, 천구백육십사 년에 제임스 랜디라는 할아버지가 한 가지 프로젝트를 실시합니다. 어떤 파격적인 프로젝트냐? 바로 내 앞에서 귀신과 같은 초자연현상을 입증한다면, 증명한다면 내가 백만 달러를 주겠다라고 프로젝트를 전 세계를 대상으로 실시합니다. 그래서 이걸 듣고 솔깃한 뭐 초능력자라든지 마술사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뭐 심령술사, 귀신을 볼 수 있는 사람, 뭐 조종할 수 있는 사람 천 명 이상이 도전했지만, 지금도 도전하고 있지만 단 한 명도 성공을 못했다고 해요. 자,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 년에 자, 도전 백만 달러의 초능력자를 찾아라 라는 이제 이 방송 이름으로 이제 에스비에스에 방영이 된 적이 있지만 그때도 성공자는 제로, 한 명도 없다고 해요. 자, 여러분 그 숟가락 마술사라고 해죠. 숟가락 구부리는 마술사 아시죠? 이분 유리 겔러, 이분 또한 와 봤을 때 와 초능력자 아니야? 초능력 갖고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했어도 이 제임스 랜디 할아버지가 눈속임이라고 다 털어버렸어요. 팩트라고. 뿐만 아니라 신앙치료 전도사 피터 파포프의 사기 행각도 털어버리고, 뿐만 아니라 수많은 심령술사라든지 그 천 명 이상의 지금까지 천 명 이상 엄청 많은 숫자죠. 이 사람들을 다 팩트로 다 털어버렸어요. 자, 뿐만 아니라 내가 이걸 그 초자연현상을 입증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 목격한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흉가 체험이라든지 아니면 귀신을 봤다는 사람들, 이 사람들 또한 있잖아요. 직접 가-, 장소를 찾아갔다고 해요. 어디서 귀신을 봤냐, 흉가 체험 어디서 했냐, 직접 가보고 아니라는 사실을 팩트로 털어버렸다고 해요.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사람이죠. 그래서 무려 약 오십 년간 초자연현상을 아니다, 사실이 아니다라는 걸 증명한 셈이죠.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분이 말씀하시기를, 자, 어떻게 말씀했냐, 유명한 말이죠. 증명할 수 없는 힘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. 국가 혹은 개인이 초자연현상을 믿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행위이자 사이비입니다. 라고 말씀드렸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뭐 귀신을 믿으세요? 저는 귀신의 존재는 믿어요. 뭐 미신은 안 믿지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